지난 6일과 7일 이틀에 걸쳐 진행된 제7차 노동당 대회 중앙위원회 사업총화보고. 김정은은 이 자리에서 북한이 책임 있는 핵 보유국이라며 적대 세력이 자주권을 침해하지 않는 한 먼저 핵무기를 사용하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사실상 스스로를 핵 보유국 반열에 올려놓은 셈으로 지난 2012년 헌법에 핵 보유국임을 명문화한 데 이어 노동당 규약에도 북한이 핵 보유국임을 명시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당 대회에 앞서 이루어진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과 중거리 탄도미사일 무수단 발사 등도 모두 핵 보유국 선언을 위한 일련의 준비 과정이었던 것으로 해석됩니다. 김정은은 국제사회가 지닌 핵전파 방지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고 세계의 비핵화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며 이례적으로 비핵화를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남북관계와 관련한 발언도 쏟아냈습니다. 현재 절박한 문제는 남북관계 개선이라면서 과거에 제시됐던 조국 통일 3대 헌장을 발판 삼아 통일의 앞길을 열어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남북이 여러 분야에서 대화와 협상을 적극적으로 발전시켜야 한다며 대북 심리전 중단과 군사분계선 인근에서의 충돌 방지를 위한 군사회담 개최도 제안했습니다. 다만 새로운 통일 방안이나 경제발전